Damn, 誰か助けてです。
어디? 아, 오오오오 見つけた見つけた.
Help. 존나게 감사. Thank you, man.
오케이 오케이 예.
助けて。
존나 기다렸지 예. 부활 you 오케이.
Oh, thank you. Oh my gosh.
좀 痛い痛い 오케이.
Okay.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킨타마.
오케이.
Damn, 킨타마가 빠지게 기다린 です.
<laughs> Your King Tama 잘 보관하라 です.
さよならです.
さよなら. 병원으로 가시는 길이었네. Hey 킹타마 bro. 킹타마 bro 병원에 오고 싶었어?
Oh my god. こんにちは.
네, 아무도 말하지 않고 지통실이 알아서
킨타마 優 しい病院 nurse です.
Yeah.
하겠습니다. 다
뭐가 필요해?
치료 お願い.
아무입니다.
아, 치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확인했습니다.
Damn.
Damn.
이번 仕事 끝나고 같이 一緒に 사케 drink 어떻습니까?
그 미안한데 I have 그 남자친구 오케이?
Nope.
내 남자친구 아.
私の世界が무너진 です.
<laughs> 근데 너무 재밌으니까 연락처 오케이?
Alright.
오케이? よろしくよろしく.
Damn. Remember, 覚えです.
Remember you. 優しい友達 오케이?
私。Damn, okay. 도쿄 타워 가지고 있는 스즈키 です.
강아리 알겠습니다.
오케이 bye bye bro friend.
Okay. Thank you. さよなら.
さよなら. 아 스바 간호사도 존나 힘들다.